뭔데, 뭔데, 뭔데? 매출이, 만나 매출하기 있잖아, 성경에. 자, 타자. <laughs> 느낌? 우와, 대박. 레스토랑이 있을 것 같은 느낌? 와대박 냄새 와요. 맛있어, 근데. 냄새 <laughs> 맛있어요? 야, 너네 그 성경에 나오는 응. 만나 매출하기 들어봤어? 응. 아, 들어봤어. <laughs> 자, 이제 먹방이 시작이 됩니다. 이거 먹을래. <laughs> 미니치킨이야. 미데데데 <laughs> 아, 니야 아니야, 아니야. 닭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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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고 어때? 음. 음. 이게 당연.. 음. 어때? 맛있어. 어 애가 애들끼좀 찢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찢을 수 있는데 맛있네 그죠? 아빠 지금 당황 가 아니야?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뜯어 먹겠네 <laughs> 길바칸! 어, 길바칸이 어, 진짜 흔한 거고 그 남편이 어느 나라 갔다가 그걸 엄청 사왔는데 이게 꿀처럼 달다고 해서 젓과 꿀을 할때 이걸 이걸 아, 쓴다고 아, 하는데 음! 맛있지? 음. 맛있지? 어때? 희나 맛있어? 음! 음. 음잘 먹는다. 음! 맛있고 근데 그만 먹으려 맛있는데 그만 먹는데 입맛에 맞지 않는, 음. 너무 달단 얘기야. 대추야자 맛 어떠신가요? 전사님. 엄청 달콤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정말 생각나죠 이건 커피랑 아. 먹고 있을 때 어, 아이비 같은 과자에 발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꿀처럼 그래 그냥 한 젓가락만 있잖아 세례요한이 먹었던 <laughs> 아시그렇게있진않은니까 조금만 시끄럽게 한번 우와 우리가 저안먹었어야손소리보다 진짜 맛없어요 근때 <laughs> 따라 초코 가루처럼 느낄 수 있는 아니? 이스라엘 글쎄들 애들이 너무 질려요. 광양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맥주뜯어먹고있겠지 <매출을> <laughs> <끊었고 웃음> 자, 전우사님. 같은 값이면 닭을 먹겠다. 매출이 먹겠다. 같은 값이면 닭을 먹자. 근데 하지만 어. 뭔가 없는 상황에서 닭을 대체하기에는 충분한 음, 잘 먹나요? 오뉴? 응. 응. 이뻐. 아니 또 양념을 잘 했는데. 음. 또잘